안녕하십니까, 독거총각입니다. 오늘 백수포 캠핑카 전시회 왔어요. 네, 오늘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미니 카라반, 티어드롭 미니 카라반 먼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엑슬 있고요. 이 카라반 전면창은 없어요. 자, 보시면 크노트사 쓰고 있고요. 가격은 990만원, 제품명은 글램퍼라 되어 있고요. 실내는 보시면 이렇게 감성 조명 되어 있고요. 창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왼쪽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들이 전부 간접 조명 채택있네요. 그리고 아쉬운 게 보시면 적산계가 아니고 볼트 게이지예요. 여기 단자함들 있고요. 성인 2명 생활하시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문 쪽에 입구 출입문에 창문 있고요. 자, 데칼은 글램퍼 있고, 지금 관성브레이크, 카노트사 관성브레이크 있다 있는데 1350km예요. 그 다음에 커플러가 역시 카노트 거 요렇게 700에서 1250대 있는데, 뭐 기본 스펙이랄 게 따로 없습니다. 하법 티어드롭은 대부분 자작하는 게 많아서, 그리고 보시면 방향 지시등이랑 바퀴가 돌출되어 있어요. 자, 지금 관람객이 너무 많아서 지금 피해서 찍는다고 조금 힘들어요. 지금 여기는 후면부 주방 공간입니다. 지금 주방 공간 안 꾸며져 있고요. 말 그대로 티어드롭은 감성감성이에요. 감성감성. 활용도는 제가 카라반을 해봤는데 티어드롭 활용도는 좀 떨어져요. 말 그대로 당일이나 1박 정도 하시면 되고요. 아웃트리거는 고하중 아니고요. 학다리예요. 학다리. 고하중 아웃트리거 아니고. 그리고 이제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게, 제가 미리 이제 한번 봤었는데 크노트사 엑셀을 써서 1350km인데 이 카라반 무게가 550kg랍니다. 그럼 payload가 800 가까이 나오는데 payload 800 가까이 못 써요. 왜냐면 바퀴가 보시면 승용 바퀴라서 하중을 그렇게 못 버텨요. 그래서 payload 800까지는 안 되고요. 한 500에서 600 정도 payload 보시면 돼요. 이 차는 태양 배터리를 매립하는 게 아니고 파워 뱅크 써서 하고요. 그 다음에 태양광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990만원에 나와 있는데 조금 손재주 있으신 분들 자기 필요에 맞게 자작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작하시는 게. 그래서 저도 지금 생각에 만약에 스타모빌 유저분들 중에서 구입하시는 분 계시면 동호회 활동하면서 카페 활동하면서 필요한 부분들, 첨가할 부분들 옵션을 자작하는 모임을 하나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이는 750km 미만이라서 면허증 필요 없는 카라반이고요. 스타모빌에서 이제 출시할 때는 글램퍼라는 이름으로 출시합니다. 아, 참고로 스타모빌에서 견인장치 장착됩니다. 지금 견인벌이 45mm, 50mm고요. 견인벌 50mm네요. 높이는 지금 측정이 안 되는데 높이도 견인벌 45mm 높이 한 40 정도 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게 해서 대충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티어드롭은 1박 이상 하기는 좀 힘들어요. 실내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한번. 근데 솔캠이나 1박 2일 캠 정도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티어드롭은 자기가 쓰기 좋게 자작하시는 용도로 쓰시면 더 좋아요. 간단하게 하시거나. 그리고 참고로 하실 게 지금 카라반에 레일이 없어요. 레일이 없기 때문에 하실 분들, 어닝 텐트 치시거나 하실 분들은 레일 작업 하셔야 돼요. 레일 작업 하셔야 되고, 뭐 대충 그렇습니다. 자, 일단 스타모빌에서 처음으로 이제 출시한 티어드롭스 카라반 글램퍼 살펴봤습니다.